여러분, 기포 빠진 모습입니다. 제가 기포 빠진 모습 보여준다고 했잖아요. 자, 손에는 이만큼. 저 손 안에 들어가 볼게요. 와, 힘 빼고 쭉 들어갑니다. 자, 손 꺼내볼게요. 손에 묻었어. 손에 묻었습니다. 손 터뜨리려고 했는데 묻어버려서 한쪽 남아있습니다. 여기 아주 조금 남아있습니다. 기포. 부어서 만져보겠습니다. 흐르기. 자, 흐르기 끝. 썸네일이죠. 여러분, 화면 다 갈았습니다. 저 거지예요, 근데 거지는 아닙니다. 아니에요, 저거 부자였으면 좋겠습니다. 거지는 아니고 부자였으면 좋겠습니다. 또 아니고 그냥 이 모습으로 살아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여러분도요. 자, 가까이서 보시죠. 너무 가까이 있나? 이거 세 번째 영상이죠? 아프다 하지 마세요. 아프다 하지 마세요. 제가 제일 소원입니다. 아프다 하지 마세요. 오, 징그러워. 제가 눈사람을 그려보겠습니다.